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상 컬러 폴로 걸즈랑 보이즈 옷 하울을 준비해봤어요. 먼저 소개해드릴 옷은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 폴로 걸즈 가디건입니다. 올해 새로 나온 걸즈 가디건들은 가격이 올라서 정가가 55달러인데 저는 메이시스 신규 코드를 적용해서 41.25달러에 구매했습니다. 이번에 산 폴로 걸즈 가디건 sky blue랑 클래식 그레이 헤더 컬러예요. 사이즈는 두 개 다 라지고 저는 폴로 걸즈 가디건은 라지가 잘 맞아서 라지로 구매하는 편이에요. 작년에 나온 샴브레이 블루를 갖고 싶었는데 결국 못 구해서 이번 신상 컬러인 스카이 블루를 하나 들이게 됐어요. 걸즈 가디건 하늘색 계열은 처음 사보는데 스카이 블루는 진한 하늘색의 코랄 컬러 포니가 있는 가디건이에요. 가디건 컬러랑 포니 컬러 조합이 정말 예쁘고 입으면 더 예쁜 가디건입니다. 흔한 하늘색이 아니라 예쁘고 시즌 컬러라 소장 가치가 있는 아이템이라 재고 있으면 꼭 사세요. 가디건을 이너로 입을 때 단추를 다 잠그면 좀 답답해 보여서 아랫단추 한두 개를 풀러서 입어봤는데 이렇게 입는 것도 예쁘더라고요. 제가 요새 샤스커트에 빠져있어서 샤스커트를 한번 입어봤어요. 샤스커트는 좀 화려한 느낌인데 상의는 베이직한 가디건이라서 같이 입으니까 여리하면서도 차분한 느낌이라서 이 조합으로 자주 입을 것 같아요. 클래식 그레이 헤더도 이번 신상 컬러인데 저번에 나온 스프링 그레이 헤더보다는 좀 진한 컬러예요. 이번 신상들은 작년 컬러 진한 버전으로 출시한 느낌이 들어요. 작년 컬러는 쿨한 느낌의 연그레이인데 올해 컬러는 웜한 느낌의 진한 그레이고 포니는 둘 다 보라색인데 별 차이는 없더라고요. 둘 다 그레이라서 비슷한 것 같아도 확실히 다른 느낌이고 그레이 가디건은 기본템이라서 둘 다 잘 입을 것 같아요. 웜 화이트, 블랙, 헌터 네이비, 핑크를 제외한 컬러들은 시즌마다 새로 나오기 때문에 새로 나오자마자 안 사면 뒤늦게 구하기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신상 컬러는 나오자마자 재고 있을 때 바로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옷은 폴로 보이즈 후드 집업입니다. 정가는 49.5달러인데 메이시스 신규 코드를 적용하면 37.13달러에 살 수 있어요. 봄에 폴로 보이즈 후드 집업 엘리트 블루 컬러를 사서 잘 입고 다녔는데 이번에 아메리칸 헤더 컬러가 새로 나와서 이것도 한번 사봤어요. 상품 페이지에는 모자가 네이비 배색이 되어 있는 걸로 나와 있는데 실물을 받아보니 모자에 네이비 배색이 없더라고요. 근데 모자 배색이 없는 게 깔끔하고 더 예쁜 것 같아요. 따뜻한 느낌의 오트밀 컬러의 남색 포니가 있는 기본템으로 입기 좋은 후드 집업입니다. 소재는 탄탄한 느낌이고 봄, 가을에 입기 좋은 두께예요. 부드러운 기모가 소매랑 몸통에 전체적으로 있어서 입으면 포근한 느낌을 줘요. 남자 옷이라서 지퍼 방향이 여자 옷이랑 반대라서 좀 헷갈리는데 그것 빼고는 가격도 좋고 진짜 마음에 드는 후드 집업입니다.
저는 후드 집업은 넉넉하게 입는 걸 좋아해서 엑스라지로 산 거라서 입으면 소매도 길고 오버핏이에요. 너무 크지도 않고 딱 예쁜 오버핏이고 길이도 적당하게 길어서 필라테스 갈 때 레깅스랑 같이 입기에도 좋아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옷은 폴로 걸즈 카라티인데요. 저는 여름 다 지난 저번 달에 사서 한 번밖에 못 입어본 아쉬운 옷이지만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와 봤어요. 카라티는 기본템이라서 내년에도 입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메이시스에서 폴로 가디건이나 후드 집업만 사면 배대집이 아까우니까 걸즈 카라티도 같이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정가는 39.5달러인데 메이시스 신규 코드를 적용하면 29.63달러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걸즈 카라티는 후기가 많은 편이 아니라 사이즈 선택하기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 비교를 해보려고 블랙은 엑스라지, 엘리트 블루는 라지로 구매했어요. 엑스라지가 라지보다 길이랑 품이 살짝 더 큰 편이고 어깨는 비슷한 편입니다. 길이는 두 사이즈 다 넉넉한 편이고 카라티 옆에 트임이 있어서 뒤쪽이 더 긴 편이에요. 엑스라지가 입었을 때 확실히 더 여유있는 핏이고 라지는 엑스라지보다는 더 붙는 핏이에요. 라지는 단추를 다 채웠을 때 답답한 느낌인데 라지랑 엑스라지 둘 다 입었을 때 단추는 두 개를 풀어야 안 답답해 보이고 예쁘더라고요. 입었을 때 키즈 옷이라서 그런가 소매는 좀 짧고 살짝 여유있는 편이에요. 라지랑 엑스라지 둘 다 입어보면 괜찮아서 어떤 사이즈가 나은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라지는 입었을 때 목이랑 어깨 부분이 너무 딱 맞더라고요. 저는 편하게 입는 게 좋아서 다음부터 걸즈 카라티는 엑스라지로만 사야겠어요. 컬러는 제가 구매한 두 가지 다 예쁘지만 엘리트 블루가 진짜 예쁜 하늘색이라서 강추하는 컬러예요. 입으면 얼굴도 환해 보이고 여름이랑 잘 어울리는 컬러입니다. 폴로가 하늘색 컬러를 잘 뽑는 것 같아요. 제가 소장하고 있는 하늘색 폴로 가디건이랑 후드 집업도 컬러가 엄청 예뻐서 앞으로 폴로에서 하늘색 옷 나올 때마다 꼭 사야겠어요. 블랙 컬러 카라티는 입으면 깔끔하고 예뻐서 기본템으로 추천합니다. 블랙이라서 그런가 흰색 포니가 더 눈에 띄어서 폴로 옷인 게 확 티가 나는 컬러예요. 청바지랑도 잘 어울리고 어떤 옷에 매치해도 다 잘 어울려요. 자켓이나 가디건 안에 입으면 초가을까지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준비한 폴로 옷 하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새로운 영상에서 만나요.